오늘 내가 상향 타격에 대해서, 이 upper blow에 대해서 좀 레슨을 좀 할 거야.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드라이버 칠 때 이 상향 타격으로 접근을 하려고 하는데도 이게 잘 쉽지 않거든. 일단은 우리가 상향 타격 하는 거에 대해서 내가 짧게 얘기를 하자면, 우선 첫 번째, 이 드라이버는 기본적으로 로프트가 좀 많이 없어. 가장 낮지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클럽 중에서.
그쵸.
이 로프트가 낮은데도 탄도가 안 뜨게 되면은 드라이버가 굉장히 좀 불안정해진다고 얘기하거든. 어느 정도의 발사각이 나와야 돼. 그러면 탄도가 어느 정도 떠야 된다는 뜻인데, 그 전에 어드레스 했을 때 잠깐 좀 점검을 들어가 보자고. 네. 제가 레슨을 하면서 가장 많이 목격하는 게 뭐냐면, 볼 위치가 왼발 가면서 자꾸 상체가 공 쪽으로 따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러다 보면은 자, 일단 상체가 많이 열리게 되고요.
음.
그쵸? 공 쪽으로 따라가면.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더 다운 블로우 치는 약간 자세라고 하나? 그래서 어퍼 블로우 치기가 좀 굉장히 좀 어려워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우리가 괜히 공을 왼발 쪽에다 두는 게 아니고요. 좀 더 어퍼 블로우 느낌으로 주기 위해서 왼발 쪽에 두는 거고, 그리고 이 명치가 굉장히 중요해.
명치.
이 명치가. 왜냐하면 아이언 칠 때는 우리가 볼 위치가 좀 더 가운데 쪽에 있다 보니까 명치가 약간 공 앞에 있는 느낌 들거든.
음.
근데 공을 왼발을 두는 순간 자꾸 이 명치가 따라가려고 해. 이 공을.
네.
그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딱 이 느낌이야. 지금 봤어?
음.
그러면 자, 헤드만 간 거고 명치는 그 자리에 있지. 그러다 보니까 공이 왼발에 있음으로써 내 명치가 공 뒤에 있는 느낌이 든단 말이야.
음. 아, 명치가 뒤에 있으니까 체중도 약간 뒤에 있는 느낌이 들겠네요.
그렇지. 그리고 자연스럽게 오른쪽 어깨도 내려가지. 오른쪽 어깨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래야 발사각도 좀 더 위로 갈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돼 있는 느낌보다는.
어.
그래서 일단은 그 볼 위치랑 이 명치 중심이 어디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보통 상향 타격을 하려고 하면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체중이 굉장히 몸이 회전이 안 되면서 뒤로 낫는 경우가 있어. 그러다 보면은 공이 좀 훅이 많이 나.
음. 음.
그래서 우리는 내가 이 좋은 드릴을 하나 갖고 왔는데 20cm 정도 앞에다 공을 내가 이렇게 뒀어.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여러분 연습할 때 공 많잖아요. 그쵸? 그 공을 여기 하나 앞에 두고 그리고 셋업을 한번 들어가 봐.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공이 앞에 있음으로써 뭔가 내가 일단 첫 번째 내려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들어. 왜냐하면 그 앞에 있는 공이 맞을 거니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공 위로 지나가는 느낌을 칠 수 있는 약간 느낌을 받을 수 있단 말이야. 쉽게 얘기하면 이 공을 치는데 지금 이 공 안 맞았지? 이게 바로 상향 타격이야.
음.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 공이 앞에 있어. 공을 안 맞췄지. 그래서 어택 앵글을 자꾸 조금 어느 정도 높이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 근데 많은 분들이 불안해서 자꾸 이렇게 내려치려고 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내가 만약에 내려치면은 지금 봤지, 공이 이렇게 맞아. 그래서 공을 앞에다 두고 볼 위치 왼발 쪽에다 두고 상체가 내 명치, 몸의 중심이지. 공 뒤에 있는 느낌을 두고 이 공 위로,
오, 대박.
이 공 위로 지나가는 느낌을 가지면 일단 첫 번째 찍혀 맞는 소리가 안 나고요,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윤 PD, sweet spot 약간 밑에 맞는 느낌도 없지 않아 좀 맞는 느낌이 들어.
음,
왜냐면은 접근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이렇게 들어가니까.
위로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여기 윗부분이 아닌 약간 좀 밑에부터 먼저 들어가는 느낌이 들면 좀 더 훨씬 상향 타격하기가 쉽거든. 그래서 top ball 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음,
근데 좀 내려치는 느낌보다는 위로 침으로써 약간 sweet spot 밑에 맞히는 느낌으로 치면은 훨씬 더 어택 앵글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되게 간단하면서 좀 갠지나는데요?
나 원래 굉장히 간단하게 하잖아. <laughs> 이게 아이언하고 내가 조금 이제 얘기를 하자면 내가 아이언을 친다고 했을 때는 이 공이 맞아야 되겠지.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다운 블로우로 쳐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내가 똑같은 스윙을 하지만 결국에는 임팩트를 할 때는 어떻게 접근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쉽게 얘기하면 아이언 같은 경우는 내가 똑같은 스윙을 해도 이 공이 맞아야 된다고 했지. 이 공을 앞에 있는 공을 맞히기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 체중이 왼쪽으로, 왼발이 좀 디디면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몸이 팔과 이렇게 낮게 있어야 돼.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내가 이렇게 달려드는 순간 바로 게임 끝이란 말이야. 그래서 체중을 이동을 하는 건 맞지만 공 맞을 때까지는 내가 중심이 좀 더 뒤에 있는 느낌으로 침으로써 헤드가 이 공 위로 지나가야 상향 타격이 되면서 그 다음에 체중 이동이 돼야 된다는 뜻인 거지. You got it?
오케이.
그래서 내가 여기 한번 잠깐 보여주면, 자, 공 앞에 이 공을 안 맞히기 위해서는 내가 일단 기본적으로 명치가 약간 뒤에 있는 느낌으로, 그리고 여기서
To know, man, I sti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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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Bullseye. 너무 똑바로 갔다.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면 여러분 훨씬 더 정확한 방법으로 sweet spot을 맞출 수 있음으로써 스핀량도 줄고 그리고 탄도는 탄도대로 살리면서 갠지나게 멀리 똑바로 보내는 그 갠지나는 샷을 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윤 PD 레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자고.
오케이.
뭔 말인지 알지?
With you, I know that this is all, so I don't need to take it slow.
<laughs>
If you want me, then I believe.